팔월 금년에 서학개미가 제일 많이 산 게 말이야. 에스오엑스엘 반도체 롱 세 배, 큐큐큐 세 배, 나스닥 백, 큐큐큐, 엔비디아 롱을 샀지. 롱 두 배짜리. 사실은 엔비디아가 여기서 고점을 쳤거든요. 엔비디아 고점은 이날이에요, 이날. 요게 유월달 맞았어요. 그리고 들어올 때 내가 숨죽여 봤어요. 반등 나오면 전고점 못 넘으면 죽는다고 또 때렸죠. 큰 펀드들이 다 팔았어요. 팔월 십오일 날 투매 나오고 반등 나오는데 내가 뭐랬어요? 테슬라와 비슷하게 맞을 거야. 근데 이제 첫 번째 텐데 테슬라를 보면 거기서 맞아갖고 어떻게 됐어요? 세 번째 봉우리 나온 거예요. 음, 한번 사볼만 하죠. 테슬라도 같이 맞았네. 아주 세게 맞는데 테슬라 여기가 아니고 저기 저번에 전 고점에서, 자, 지난번에 고점에서 테슬라가 이 모습은 엔비디아와 테슬라가 전부 서학개미가 제일 많이 산 거잖아요. 예, 그때 그러면은 이천일 년에 최고의 대장주는 테슬라였단 말이에요. 근데 보면 얻어맞고 내려오다 한 번 더 올라가다 맞고 한 번 더 맞고 내려오죠. 그래서 이분이 이번에 얻어맞는 모습이 또 얻어맞으면 완전히 가는 거죠, 맛이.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고, 예, 엔비디아 인버스를 한번 사보는 건 어떨까. 두 배짜리 이런 것들을 많이 사면 안 되고 조금만 사보고 손절은 오 퍼센트 정도. 이 테슬라가 뭔가 우리에게 얘기를 해줬어요. 고점 치고 나면 전고점 못 넘는 모습이 계속 나오더라. 지금 엔비디아가 상투 쳤다고 미국장이 못 가는 거 아니에요. 다른 애들이 또 갈 겁니다. 그렇지만 상투 치면 이렇게 개인들이 집단으로 몰려간다는 거. 근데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종목이 엔비디아인 것 같아요. 엔비디아. 조심할 구간에 왔고요. 엔비디아 본주를 보면은 이제부터 고점이 낮아지고 있죠. 굉장히 아주 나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인버스를 한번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손절가 오 퍼센트 잡고 비중은 일 퍼센트 미만. 이렇게 양선 크게 나오고 옆으로 좀 마이너스, 양선 크고 좀 마이너스로 좀 나오거든요. 그럴 때 한번 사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엔비디아가 너무나 인기 많으니까 반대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다. 개인들이 많이 산 종목들은 이미 패가 노출돼 있잖아. 그럼 누가 보고 있어? 세계적인 큰 공매도 세력들이 보고 지금 공매도 칠 겁니다. 그래서 어제도 보면 공매도 세력들이 때려버린 모습이 개인 투자가들은 다 노출이 되잖아요. 그 공매도 세력이 엔비디아를 어제 때려버린 모습, 그 다음에 엔비디아의 그 인버스는 세게 올라오는 모습, 세 배짜리인데 어제 세게 맞아버렸죠. 단기에 여기 급등 나왔거든요. 그 지금 이게 보면은 지난번에도 여기서 개인 투자가들이 이 종목을 엄청 많이 샀어요. 꼭대기에서 사가지고 겁나게 손실을 봤거든. 지난번에도 반도체 사가지고 반도체도 여기 개인이 많이 산 자리라고. 그리고 이게 얼마나 빠졌냐면 여러분 세 배짜리는 오 퍼센트만 빠져도 빨리 나와요. 그럼 이거 반대로 가야 되겠죠. 인버스는 어제 얼마 올라왔나요? 십 퍼센트 올랐어. 무섭네요. 지금 여러분들이 너무나 노출되고 위험한 거는 단기에 급등 나오면 이제 튀어나와야 돼. 이건 단타로만 적용해야지 장기 투자하면 아시면 돼. 단기로만 접근해야지. 지금 여기서 시세 오고 났잖아요. 시세 나면 얼른 다 나와야죠. 반도체도 숏으로 한번 가상매매 해보는 거 괜찮고요. 티큐큐도 많이 샀는가 봐요. 개인 투자가들이. 나스닥 백 종목을 세, 세 배로 해놓은 거죠. 단기에 시세가 많이 났어요. 이것도 조심해야 돼. 물론 이렇게 조정하다가 다시 또 반등할 수도 있어요. 양선이 크면 조정합니다. 조정할 때 매수해야 돼. 프로그램 매매라 이것들은 이격 나면 다 때리고 눌리면 또 사는 거야. 아까 일봉에서 엔비디아 봤죠. 굉장히 나쁜 모습입니다. 나스닥 백 음, 이번에 반등 좀 나왔죠. 나스닥 백도 인버스 있어요. 인버스는 이번에 좀 많이 맞았는데 들어온 것 같아요. 이게 롱으로 먹은 거고 이게 숏으로 먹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맞는 이티에프를 쓰시는 거죠. 롱으로 갈 때는 티큐큐, 나스닥 백 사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올라서 이제 조정을 내려올 때는 뭘 해야 돼요? 인버스를 사시면 되는 거예요. 차트로 얘기하자면 미국 나스닥 백이 있어요. 코덱스. 이것도 시세가 많이 났어. 그래서 이거 인버스가 필요한 것 같아. 이것도 이제는 조정 받아야죠. 근데 인버스는 집단화에 들어가지 말고요. 반대로 가셔야 돼요. 역발상으로 가셔야 됩니다. 살아남으려면. 자, 이거는 지금 고점 돌파를 못하고 실패하잖아요. 반도체 이티에프는 전고점에 가지 절반도 못 가고 절반쯤에서 지금 꼬부라지고 있죠. 근데 금방 봤던 헬스케어들은 전고점 돌파하고 있죠. 지난번에 테슬라가 꺾어지고 그 다음에 엔비디아 나왔잖아요. 수고들 하셨습니다. 물러갑니다.